출산 이후에 살도 잘 안 빠지세요. 너무 많이 찌시면은.
네.
그래서 엄마분들이 저한테 와서 항상 하시는 이야기가 왜 더 강력하게, 왜 내 살을, 살에 대해서 당신이 비난하지 않았느냐에 대해서 애기 놓고 난 다음에 저한테 이야기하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, 제가 그렇게 매번 이야기했는데요.
예.
그보다 더 강력하게, 더 독하게 이야기를 해줬으면 내가 지금 입던 옷을, 옷장에 있는 옷을 다 갖다 버리고 왔다, 오늘.
아, 더 강력. 아, 저런. <laughs> 그럼 계속해서 한번 태동으로 가볼까요?
네.
예.
태동은 사실은, 어,
네. 아기가 움직이는 거 아닌가요?
자, 여기서 <laughs> 제가 또 다시 한번 태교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드릴게요.
네. 음.
아기가 움직이는 게 태동이 맞는데, 산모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기가 움직이는 것을 자기가 느끼는 걸 태동이라고 생각하죠.
네. 음. 예.
이게 개념의 차이가 있어요.
예.
칠, 팔 주 정도 되는 아기 초음파 사진이거든요. 초음파 동영상인데 그 보통 칠, 팔 주부터 저렇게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실제로 태동을 엄마가 느끼는 시점은 이십 주가 돼야 돼요.
오. 네. 아.
그러니까 이제 그 전까지는 아기가 놀고 있어도 느끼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. 사실은 아기가 노는 게 태동이지만 엄마 입장에서는 노는 걸 느끼는 게 태동이기 때문에 각각 개개인마다 차이가 심하다.
아.
그런 어떤 태동을 가지고 아기 캐릭터나 또는 아기 건강 상태를 이렇게 판단하기는 사실은 힘듭니다.
아.
어쨌든 뭐 이렇게 체중을 많이 늘린다는 거는 임신기간 중에 임, 임신성 당뇨라든지 난산이라든지 임신 중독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안 좋은 점도 만들지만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뭐 합병증뿐만 아니라 회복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, 저, 도움이 안 되고, 그다음 출산 이후에 살도 잘 안 빠지세요.
와. 예. 어. 네. 음. 음.
너무 많이 찌시면은.
네.
그래서 엄마분들이 저한테 와서 항상 하시는 이야기가 왜 더 강력하게, 왜 내 살을, 살에 대해서 당신이 비난하지 않았느냐에 대해서 애기 놓고 난 다음에 저한테 이야기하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, 제가 그렇게 매번 이야기했는데요.
예.
그보다 더 강력하게, 더 독하게 이야기를 해줬으면 내가 지금 입던 옷을, 옷장에 있는 옷을 다 갖다 버리고 왔다, 오늘.
아, 더 강력. 아, 저런. 더 강력하게 앞으로는 확실히.
제가 이제 더 독하게, 뭐해요 지금 몇 킬로는 지금 이래갖고 안 된다.
예. <laughs> 예.
<laughs> 시부모님 보기 좀 부끄럽다고 뭐 저한테 와서 이야기하시고.
아, 예. 어, 진짜요. 온갖 거, 어, 이것도 어머니, 이거 우리 애기가 먹고 싶어요.
<laughs>
이러면서 <laughs> 또 많이 한 모든 것도 많이 받아 먹었는데.
다 너희 살로 갔네 아가야, 뭐 이렇게.
예. 아, 그렇기 때문에 임신 때부터 좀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예.